피고 안 죽은 것. 마지막 변론 기회를 주겠다 우선 이토를 살해한 것을 하느님의 이름으로 사죄하려 하지만 대한제국 위병원 참모 중장으로서 이토 이호부미을 쏴죽인 이유를 밝히고 싶어 그 이유는 바로 대하대 국무령선생씨의 한죄 대한의 황제를 폭력으로 패위시킨 죄, 을사늑약과 정미 의약을 강제로 체격해한 죄. 무고한 대한의 사람들을 대량 학살한 죄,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조선의 도지와 살림과 살림을 죄. 제일랭권 화폐를 강제로 사용케 한죄 볼을 핑계로 대하대 군대를 강제 무장해제 시킨 죄 교과서를 빼앗아 불태우고 교육을 방해한 죄 안중근, 의덕순조도선 유도하 위 사이드대에서 모든 시민을 바치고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 누가 죄인가? 누가 죄인가? 한국인들의 외교권을 뺏고 유학을 금지한 죄, 심사를 강제로 철폐하고 대한의 독립을 파괴한 죄, 대한의 사법권을 동의 없이 강제로 장악 유린한 죄, 정권을 폭력으로 찬탈하면 대한의 방해한 죄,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가? 각각 징역 1년을 채한다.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대한제국이 일본인의 보호를 받고자 원한다며 세계에 뻔뻔스런 거짓말을 퍼뜨리며 세계인을 농락한 죄. 현재 대한이 태평문사 한 대처럼 전왕을 속이고 밖으로는 세계 사람들을 모두 속인 죄. 동양의 평화를 철저히 파괴한 천인공의 죄 때문이다. 누가 죄인인누 누가 죄인인가? 누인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누가 죄인인가? g 관중 h 은 사형에 처한다! 모두 n 똑 g a chaining gun, Nuga chaining gun, 법 u g 뭐가 이 a 엉망이란 말입니까 한 나라의 국민으로 태어나 조국을 위해 죽는 건 이것이 참된 영광이니 나 기꺼이 받아들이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들의 거짓과 야욕에 속지 마시고 그들의 위선과 우리의 진실을 세계에 알려 주시오 누가 죄인가? 누가 죄인가? 누가 죄인가? 누가 죄인가? 나를 위해 싸우 우리 과연 누가 죄인가? 우리를 버렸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움직였다 나를 위해 싸우 우리 과연 누가 죄인가 우리를 벌할 자 누구인가 우리들은 용감했다 나라를 위해 싸우니들 벌할 자 누구인가 과연 누가 죄인가 벌할 자 누구인가 나라를 위해 싸웠다 벌할 자 누군가 우리는 싸웠다 벌할자 누구인가? 나라를 위해 싸우니들 벌할자 누구인가? 과연 누가 죄인인가벌할자 누구인가? 나라 일은 원통할까? 나라 일은 원통할까?